오.
오짜! 오짜!
오늘은 서도입니다. 서도. 아, 도보 포인트 아니에요. 네, 갯바위. 갯바위입니다. 갯바위. 네, 배 타고 나왔어요. 새벽에. 이게 좀 보기와 틀려요. 화면은 지금 깨끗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아직 날이 안 샜습니다. 여기는. 이제 막 동이 터오는 그, 그 정도? 찌를 던져도 안 보이는. 네, 진짜 추워요. 발끝도 너무 시렵고 지금 너무 춥습니다. 자, 오늘 채비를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는 지금 여밭지형입니다. 수심이 사 미터 오 미터권 여밭지형이라 어, 채비는 지금 낚싯대는 일 점 오대, 일 점 오대를 쓰고 있고요. 릴은 삼천 번 릴에 이 점 오 원줄에 일 점 칠오 목줄을 지금 스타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일 점 칠오가 커지면은 이 호, 삼 호까지 한번 바꿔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찌는 여밭이다 보니까 처음에 원래 제로찌로 하려다가 제로찌로 하려다가 바람이 좀 있어서 지투로 지금 변경을 했어요. 예, 지투 전유동 채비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첫 캐스팅을 했는데, 예, 찌는 일단 안 보이니까, 예, 감각으로, 예, 원줄을 갖고 가면은 챔질을 하는 형식으로 일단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감성돔은 뭐 계속 잘 나왔으니까 지금 일곱 시 반이 만조인데 앞전에 여기 왔을 때도 딱 들물에 물었거든요. 음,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래서 우주복 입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제가 낚시복을 입고 나왔을 때는 날씨가 좀 괜찮은 편이고, 제가 이 우주복을 입고 나왔을 때는 진짜 엄청나게 춥다는 거예요. 일체형이 따뜻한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은, 아, 방구를 끼면 아, 위로 그냥 냄새가 계속 올라온다는 게 단점이에요. 어, 며칠 전에 쓰다 남은 밑밥이 좀 많이 있어서 일단은 발밑에다가 지금 오자마자 한 박스를 부숴놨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새 밑밥 갖고 이제 천천히 오늘 낚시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들물은 여기서 하고 날물이 여기는 또 받쳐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내려가니까 날물로 바뀌면은 또 자리를 이동을 해서 옆에 쪽으로 낚시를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어, 줄은, 목줄은 제가 좀 짧게 맸습니다, 오늘. 어, 여바시고 수심이 얼마 안 나오다 보니까 줄을 좀 짧게 맸습니다.
아, 첫 입질이 왔는데 안타깝게도 까비 알론소. 지금 그 거문도는 동도도 마찬가지고 서도도 마찬가지고 지금 마리수는 많이 나옵니다. 마리수는 많이 나오는데 동도하고 서도하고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고기 사이즈가 확실히 서도가 더 좋죠. 근데 이제 마리수는 월등히 이제 동도가 조금 앞서기는 하고. 야, 오늘 물색이 감생이 물색이 아니야, 씨. 오늘 돌돔 잘 나오겠다, 돌돔. 자, 왔습니다. 이야, 감생이. 버리. 아, 왜 지금 버퍼가 걸린 거야? 고기 잡았는데, 아이씨. 아, 왜 거기서 방송이 꺼져. 자, 일단은 첫수. 씨알은 아직은 좀 더 자네요. 자, 검도상 감성돔. 자, 왔습니다. 감생이가 아닌 것 같네. 에이, 서울감시.
자, 왔습니다. 야, 이건 감생이네. 이건 감생입니다. 아, 빠졌다. 헤헤. 형 낚싯대 보셨죠? 자, 왔어요. 아, 또 빠졌네. 아, 왜 그래? 바늘이 너무 작냐, 어찌냐. 아, 지금 바늘이 큰 바늘이 없어서 그런가. 작은 바늘로 바꿨더만 고기가 계속 올라오다가 빠져버리네요. 걸렸다가. 일단 한 마리 잡기는 했는데 두 마리 지금 올라오다가 빠져버렸어요. 이번까지 고기가 안 걸리면은 바늘을 바꿀게요. 아, 근데 이 바늘이 아까 그 바늘이 좀 안 좋은 거라 한 마리 그 잘 자란 한 마리 잡았는데 바늘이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부러 지금 뱅에돔 바늘 작은 걸로 바꿔버렸는데 후킹이 안 되네요. 후킹이. 원줄까지 쫙 빨고 갔는데도 후킹이 안 돼. 조금 더 매겨봐야 되겠습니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바늘 바꿔야 돼. 아까 이거 한 삼십오 나 된 거 한 마리 잡았는데 바늘 뿔라져 버리더라고. 일단 바늘 바꿀게요. 일단 바늘을 바꿨습니다. 바늘이 근데 얇아. 이거 오자, 오자 걸면 그냥 휘어지겠는데? 이번에 해보고 고기가 후킹이 되면 바늘 타신 걸로. 자, 왔습니다. 역시 바늘입니다. 바늘. <laughs> 바늘이야, 바늘. 아, 근데 씨, 감생이 같지가 않는데. 감생이가 아니야, 감생이. 서울감시, 서울감시. 자, 왔습니다. 어이씨. 감성돔이, 아, 날물대니까 감성돔 안 물어.
볼락, 볼락. 볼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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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아치 볼라구. 왔습니다. 감성이. 아, 또 망상이야? 볼락이야? 짜증나네. 그래, 그래. 씨알 좋은 게 용서해줄게. 씨알 좋은 볼락인게 용서해줄게. 오, 씨알 아주 좋아요. 우리 회장님 집 반찬이 떨어졌다니까 볼락을 또 차곡차곡 모아갖고 날물대니까 안 된다. 자, 포인트를 반대쪽으로 옮길게요. 어서오세요. 어, 예, 언제나 view를 최우선시하는 제립여 방송 아닙니까? 근데 지금 날물로 바뀌어버리니까는 거의 다 안 나와. 그래서 지금 자리를 옮겼거든요, 반대편으로. 저긴 날물이 안 돼요. 여기는 이제 물이 뻗어서 가주는, 가주니까 날물에 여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와, 뭐야, 뭐. 안 걸려버렸. 원줄을 쫙 차고 갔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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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안 걸리냐, 또. 음, 완전히 매겨버려야 되겠네. 아따, 너무. 자, 왔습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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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거 뭐 잘못됐다, 지금. 씨, 나도 낚싯대 갖고 가는 거 아니겠지? 한 마리 걸었는데, 따다다다다다. 뭐요? 따치요? 따다다다다다다.
감시, 감시. 서울 감시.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얘는 감생이 같기도 한데, 에이, 아니야. 감생이 아니다. 아, 크다 커 망상어. 상어 같은 자식. 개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